현대자동차는 글로벌 시장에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생산하고 있는 몇 안 되는 회사입니다. 생각해보면 이것 자체가 참 대단한 일인데 한국 사람들은 이 대단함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하나 고무적인 부분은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브랜드인 아이오닉에 글로벌 수요자들의 시선이 더욱 집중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 플래그십 모델인 아이오닉 9까지 소개되면서 브랜드의 확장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보통 IT 제품들과 자동차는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면 대대적인 옵션 업그레이드를 거치기 때문에 개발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출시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전기차는 내연기관보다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배터리 자체가 비싸니깐요. 그런데 아이오닉 9을 보면 현대차가 전기차 시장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오닉 9은 준대형 SUV급의 플래그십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저렴하게 출시되어 소비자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얼마나 더 저렴할까요? 형제차인 EV9과 비교했을 때 무려 600만 원 이상 더 저렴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크기까지 더 큽니다. 현대나 기아, 제네시스는 제일 큰 세그먼트가 준대형 SUV로 분류되고 있죠. 그런데 아이오닉 9의 실내 공간이 전체 라인업 가운데 제일 넓습니다. 그렇다면 디자인은 어떨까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거대한 체격으로 인해 웅장한 느낌이 나고 아이오닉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parametric 디자인도 적절하게 구상되어 있어 호감도가 급상승합니다. 그리고 현대차와 삼성전자의 협업도 큰 이슈인데요. 삼성은 최근 개최된 CES 2025 부스에 아이오닉 9을 가져다 놓았습니다. 바로 차량용 스마트싱스의 홍보 모델로 삼았기 때문인데요. 미래 자동차도 결국 배터리 회사들과 협업을 할 수밖에 없죠. 전기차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음성으로 모든 것을 제어하는 등 AI 기술과 접목하여 발전할 수밖에 없을 텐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두 기업이 만나 다양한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보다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자동차가 아이오닉 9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왕이면 저렴하게 출시된 현재 시점이 이 모델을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는 타이밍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이상 상암동 튜브였습니다.